다음 소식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삼선 불출마 선언 이후 정치 행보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시장은 공직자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내년 임기까지 마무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삼선 불출마 선언을 한 김홍장 당진시장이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중도 사퇴설을 반박했습니다. 김 시장은 민선 칠 기 삼 주년 기자회견에서 시민과 약속한 대로 내년 임기까지 마치고 공약사항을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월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출마 의사를 발표한 이후 정치 행보를 둘러싼 추측에 공식 입장을 전한 겁니다. 김 시장은 공직자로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내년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와 관련해 행동할 위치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육 대 분야의 백 대 공약을 했는데요. 이 공약사항을 중심으로 해서 차질 없이 민선 칠 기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더불어서, 어, 제가 뭐 개인적으로, 어, 정당에 몸담고 있고 오랫동안, 어, 정치활동을 해오다 보니 이런저런, 에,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에, 다 우려와 또 염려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듣고요. 잘 참고하겠습니다.
특히 내년 지방선거에서 정당인으로서 특정 후보를 도울 것이냐는 질문엔 정치적으로 개입하지 않겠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현재 차기 당진시장 후보로 지역사회에선 열 명 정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와 지속가능 발전, 탄소 중립 등 김 시장이 그동안 중점적으로 추진해왔던 정책은 후보자 검증과 선거 과정에서 시민들이 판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제가 했던 일들이 중요하고 가치 있다면 그 다음 시장분들도 그리고 우리 시민들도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어갈 것이고, 그런 것들이 의미가 없다면 새롭게 바뀔 것입니다. 저는 그, 어, 마무리할 때까지 선거 과정에서 전혀 그런 의, 예, 의도가 없다라는 말씀을 예, 거듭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김 시장은 지난 삼 년 동안 숙의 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읍면동 주민총회와 마을자치 전면 시행을 가장 의미 있는 성과로 꼽았습니다. 남은 임기에는 코로나십구 극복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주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